저 간장으로 간장 숟갈.
우리 어머니께서, 어, 그러니까 어머니, 우리 사, 사장님께서 이 먹는 법을 지금 가르쳐 주시고 계세요.
저 간장 숟갈. 응.
어떻게 하라고요?
간장 한 숟갈.
간장 한 숟갈. 예, 간장 한 숟갈.
예, 들기름 살짝.
들기름, 야, 들기름 살짝.
좀 많이 넣어도 되고.
오케이. 그 다음에 한번 비벼요.
그래가지고 백 퍼센트, 예, 비벼가지고 백 퍼센트 메밀 고연의 맛을 내요.
아, 이래가지고 먼저 한번 먹어보고.
예, 예.
야, 이게 순면, 여기서 다 뽑으시는 거잖아, 직접.
예, 예.
아, 근데 뭐 온나가 이렇게 이쁜 온나가 있어요.
우리 삼 대째 사장님 딸.
아, 야.
우리 삼 대째 사장님 딸.
예, 한번 이거 먹어보고. 여기 이거는 또, 또 이렇게 또 더 주셨어.
어, 짤까봐.
음, 너무 맛있어.
어, 감사합니다.
와, 그 순메밀 그 본연의 그 맛이 나요.
예, 예.
비빔이나 막국수 이런 거 하면은 왜 대부분 이렇게 양념들이 돼 나오잖아.
예,
이거는 내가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예.
음, 음. 자, 이제 그 다음에는 김가루 부분.
그 다음에 김가루, 어, 김가루,
아, 김가루. 김가루. 김가루 좀 넣고.
김가루, 오이, 오이,
예. 오이? 오이, 아, 오이.
어, 오이.
오이. 계란.
어, 계란은 마음대로.
아, 계란 하나 넣고.
어, 그리고 들깨,
들깨, 요 들깨 여기 있어요. 아, 이렇게 직접 제조해서 먹으라, 먹, 먹으니까 참 좋아, 좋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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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응. 삼세판, 세 숟가락.
그리고 매실 좋아하면 넣고 안 좋아하면 안 넣고.
매실. 예, 매실 조금 넣고. 오케이.
그래가지고 두 번째는 그래 식사하고,
이렇게 하고,
예, 그래가 두 번째는 그래 식사하고,
아, 요렇게 해서 또 먹어보고.
예, 세 번째는 육수.
아,
그리고 요거는 오대산 토종 갓김치.
아, 이 가시 참 맛있는 옷, 가시인데, 그죠?
예, 예,
음. 음. 또, 다, 또 다른 맛.
예,
음. 또 다른 맛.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넣어서 시원하게.
예, 예,
야, 이러면은 세 가지 맛을 다 즐기네요.
예, 예.
야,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야, 그 명성에 걸맞는, 음, 최고예요, 최고.
감사합니다. 이제 얼른, 얼른 사모님들 식사하시라고.
아, 여러분, 여기, 여러분, 여기 오대산 정가네 순메밀막국수 맛있습니다. 오대산 여기 진부 오시면 꼭 들르셔서 드시고, 예, 맛을 음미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 토종 갓김치, 갓김치를 한번 먹어볼게요.
토종 갓김치.
와우. 진짜 우리 어머니 맛이야.
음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이 어머니 맛이라는 게 순 우리 토종 맛이라는 얘기예요.
예, 예.
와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먹겠습니다.
예, 예.
오대산 정가네 막국수입니다. 아주 그 순메밀 막국수로 아주 유명한 집인데요. 어, 오대산 여기 지금 월정사 입구로 이전을 했어요. 기존에는 아, 진부시장 옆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쪽으로 이전을 했네요. 아, 여기가 오대산 정가네 순 메밀 막국수예요. 아주 어, 깔끔하게 정갈하게 해서 이사를 하셨네. 어머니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. 야, 너무 너무 어, 깔끔하게 정갈하게 이렇게 하셨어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여기는 우리 막국수 먹을 때 엄니가 이렇게 비비거나 수육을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제조해서 먹을 수 있도록 나오잖아요.
예.
예, 우리 어머니 전화번호 여기
어, 삼삼육에
공삼삼 삼삼육에 아, 육오육이.
육오육이.
오케이. 예. 아, 여기 오셨던 그 많은 연예인분들도 여기다가 이렇게 사인도 해놓고 가셨고요. 오, 야, 우리 정선 군수님 계시네, 여기. 와, 최승준 군수님도 계시네.
예, 예.
와, 우리 정선군 최 군수님. 와, 화이팅입니다.
어, 정선 사셨구나.
응, 정선.
어, 어, 어.
그래서 내가 글리 갔는데 없어져가지고 한참 헤매다가 찾아가지고 여기까지 왔잖아요.
어, 어. 아, 아. 그래 말이야.
야, 야, 너무너무 멋있다. 너무 멋있어.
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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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정선 오대산 막국수. 여러분, 정선, 아, 여기 정선이 아니지.
오대사.
어, 진부 오대산 막국수. 예. 야, 메밀꽃 이쁘다. 이 작품 누구 작품이에요? 이렇게 멋진 게. 야, 멋진데요? 자, 저는 오늘 여기서 막국수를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